만약에 노래가 알, 알게 됐다. 그러면 바로 앞에 나가지 말고 그 팀명 외치고 팀명 외친 다음에 앞, 앞, 앞에 나가셔야 돼요.
외치고.
네네네.
오케이.
Oh my God.
자, 그러면 해볼까요?
네, let's go.
<laughs>
Let's go.
어, 벌써 다리가 나오는데요.
저희, 저희도 해야 돼요. 저희도 해야 돼요. 저희도 같이. A, A, C!
아, 스스로 스스로 스스로.
에, 에, 저, 저 누구였어요? 누구였어요?
스스로 스스로.
에이씨, 에이씨, 오케이.
A, C, A, C.
또 갔어. 네.
저 뭐지 이게?
블랙핑.
아!
와.
아예, 아예, 와우.
어! 와우! 왜 알아요?
와.
이거 아니야?
어, 뚜루뚜루뚜루.
뚜루뚜루뚜루.
이거밖에 모르는데 저희.
와!
와.
와.
자, 다, 다음 문제. 아, 뭐지? 근데 안무 몰라, 나.
아, 아무 Love Shot인데.
러브샷.
안무 몰라.
아, 이거.
안무 몰라.
아무.
아, 안무는 그, 그 훅 부분밖에
몰라요? <laughs> 나도 아무 모르는데.
스타워즈, 스타워즈.
몰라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캐리어.
아.
우와. 와.
모르지만, 모르지만, 안무 모르지만, 안무 모르지만.
아. 진짜? 아.
아.
와. 프리스타일.
안무, 안무 몰라, 안무 몰라, 안무 몰라.
자신감이거든요, 이게. 나.
아.
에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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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It's the love shot.
아. 와.
와!
여기밖에 몰라, 그죠? <laughs> 와!
와! 오케이.
어때, 어때요?
일 점, 일 점.
인정인가요?
와!
와! 요!
잘했어,
아.
Nice, nice.
잘했어.
야,
Nice, nice.
오케이.
아.
스타워즈 일 점. 자.
좋아요, 잘했어요.
예.
오케이.
어?
스실대.
뭐지?
뭐지?
숭실대, 숭실대.
손실해, 손실해, 손실해. 빨랐어, 빨랐어, 빨랐어.
여기 여기 나 여기 나 여기 여기 여기.
자, 바로, 바로. 이거 근데 최근 노래인데?
삐삐. 와우.
와, 아는, 알아요? <laughs> 대박!
와.
와!
아니, 왜 알아요?
와.
와, 대박. 아, 아, 아. 왜 알아요?
와.
와!
와, 이거는 뭐,
와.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아니,
다행이다.
숭실대.
맞췄어요?
아니요?
오, 대박이다.
안 맞췄어요?
아, 저 전에 했어요.
전에 했어요, 같이.
아, 전에 했었구나.
아.
잘했었구나.
와.
와.
그러면 일 점 일 점 일 점이네요.
네, 일 점 일 점 일 점.
오케이, 오케이.
일일일. 오케이.
자, 다음 문제 주세요.
다음 곡.
에이티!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와! 뭐야?
아, 앞에.
아, 의사춤이군요.
아, 위자춤이야? <laughs> 위자춤. 아, 아, 이 노래, 그 뭐죠?
와!
마마보이?
오, 표정까지. 에이.
수근이 다 했잖아.
<laughs>
와우!
아!
야.
와. 아, 근데 나도 몰라.
어!
이...
아니요, 아니요.
아.
I only
아!
이 요즘 노래잖아요.
know.
아, 프리스타일도 돼요, 여러분.
프리스타일도 가능해요.
프리스타일 오케이. 프리스타일 오케이.
아니요, 아니요.
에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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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 예!
오!
아! 아!
오!
예! 에이!
올라가 to the top 이대야 노래 히트다.
오, 오,
Wow wow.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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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멋있다.
야, 프리스타일도.
그러니까, 와, 저는 프리스타일 못합니다.
어. 네.
오!
뭐야, 이 노래, 이 노래 뭐야?
E, A C, A C, A C.
오, 에이씨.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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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뭐, 뭐야, 이 노래?
Wait.
뭐지? 뭐지 이거?
뭐, 뭐야, 뭐, 뭐야. 뭐지?
아, 에이씨.
아.
아!
아!
나나나.
아! 이 부분 몰랐다, 나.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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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나.
와, 다 아시네요? 오! 오!
와.
와우!
와우! 우!
와.
와우!
와.
야, 이거는 어, 독보적이신데요.
아, 너무 잘하신다.
진짜, 진짜.
어.
아.
처음에 인트로 부분 사실 저는 몰랐었어요.
네. 가자, 재현아!
아! 가자, 가자!
엠씨! 엠씨!
가자! 스타워즈, 스타워즈, 스타워즈!
스타워즈, 스타워즈!
스타워즈 가야 돼!
찬스, 찬스 써도 돼요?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우!
도와줄게요, 도와줄게요!
프리스타일!
그 눈에 써, 아, 빠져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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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들어.
어, 여기. 아니야, 너에게 더 다가가, 다가.
사랑한. 알아? 그럼 같이 거기서 같이 춤, 춤 춰도 돼요. 같이 여기서 춤춰요.
어, 같이 해요, 같이 해요.
춤춰도 돼요, 춤춰도 돼요, 춤춰도 돼요. 같이, 같이. Together, together.
빛깔이. 오, 따라쳐, 따라쳐.
오케이.
같은
될 테니까.
니까 저 넓은 따라쳐, 따라쳐, 재현아.
오, 오, 아는데요? <laughs> 재현 씨, 재현 씨, 재현 씨 해야 돼요.
됐어요. 어, 따라쳐, 따라쳐.
재현 씨 해야 돼요. 오케이.
보여줘.
비올레타!
따다다다다.
아!
오! 자, 가자.
재현 씨, 재현 씨!
자.
어!
아!
아, 아, 아,
아! 와!
아, 아, 정말 웃기네요.
아.
아, 네,
어,
아, 저,
아.
숙제했네요.
아,
숙제했어.
그러니까요.
숙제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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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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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했어. 이분 완벽했어요.
네, 어,
아, 네.
예.
완벽했어요, 진짜. 네, 이렇게 해서 랜덤 플레이 댄스 대결 최종 우승자는 에이씨팀입니다.
와, 하이파이브!
축하합니다.
<laughs>
야,
네, 아.
축하합니다. 자, 에이씨팀 그 우승하는 기분 어떠세요?
Amazing. <laughs>
Amazing!
Amazing.
Amazing.
우리도 amazing이었습니다.
네,
예. 어때요?
Really good.
Very good!
Oh, motivation, come on.
Alright. 그러면 <laughs> 네. 네, 그럼 더키 백과사전에 단어를 등록해 주세요. True. 진짜 다이아몬드?
진짜 다이아몬드.
진짜 다이아몬드?
네.
공개를 해주세요.
어, True Diamond.
True Diamond. 이거 무슨 말이에요? 무슨 의미예요, 이게?
Uh, say yours.
Uh, True is the first concert of Hyorin that she did as a solo artist with her own label, which means really a lot to me, and I visit that concert. So that's why True.
Uh, diamonds, because uh, I'm a SHINee fan, and diamonds is their sign, and I just wanna say thank you to Jonghyun.
아,
음.
He, he did very well.
아, 음,
So SHINee forever. <laughs>
아.
아. 진짜 우리 점점 많아, 많아지고 있어요.
어, 지금 이제
수, 이제 어우, 좀 두껍네요.
진짜 많아지고 있어요.
네, 지금 이 정도나 있어요.
두꺼워.
지금 이 정도나.
와.
와.
와, 많이 있어, 많이 있어.
네, 이렇게 해서 더키 백과사전에 등록되었습니다.
네! 와!